책마마 27번째 이야기. 행복한 우리 집. 글 배종우 교수, 서울교육대학교 수학교육대학교.
<laughs> 수학교육과 EBS 미디어.
책 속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이야기 1. 우리 가족 소개.
소개. 우리 집과 가족 소개를 하는 시간이요. 태규가 먼저 소개를 했어요. 전 아파트에 살아요. 우리 집은 위에서 둘째, 왼쪽에서 셋째 집이에요. 우리 가족은 엄마, 아빠, 저가 각 3명이에요. 가끔 형이나 동생이 있으면 하지만 엄마, 아빠가 잘 놀아주셔서 괜찮아요.
자, 위에서 둘째, 여기 왼쪽에서 셋째. 그래서 여기가 바로 태균의 집이네요. 이번에는 내가 소개할 차례예요. 저는 2층 집에 살아요. 제 방은 2층에 있고 왼쪽에서 셋째, 오른쪽에서 첫째 방이에요. 우리 집에서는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 아빠, 언니, 저까지 6명이 같이 살아요. 할머니, 할아버지가 옛날 얘기도 해주시고 맛있는 것도 잘 사주셔서 좋아요.
우리는 저마다 사는 것도 다르고 가족도 달라요. 하지만 집과 가족이 소중하다는 것 같아요.
이야기 2. 다양한 가족. 강족? <laughs> 우리 반 친구들은 가족 수가 달라요. 가족 수가 같은 친구들끼리 줄을 섰어요. 가족 수가 3명인 친구들은
3명짜리
6명. 가족 수가 4명인 친구들은
1, 2, 3, 4, 5, 6, 7, 8.
8명. 가족 수가 5명인 친구들은
1, 2, 3, 4.
4명. 가족 수가 6명인 친구들은
1, 2.
2명.
각 줄에 선 친구들이 수만큼 동그라미를 했어요. 동그라미로 표시를 하니까 우리 반 아이들은 수명 가족의 수를 알아보기 쉬워요.
가족 수가 4명인 친구가 있으면 8명으로 가장 많지요. 가족 수가 6명인 친구는 2명으로 가장 적어요.
한번 그림으로 확인해 볼까요? 8명으로 가장 많은 가족은 가족수 4명. 2명으로 가장 적은 건 가족수 6명의 친구네요.
잠깐만요. 역시 4명이에요.
<laughs>
형, 엄마, 아빠, 아기.
우리 집도 4명이죠?
네, 저희 집도 4명이에요.
형과 동희, 엄마, 아빠. 이야기 3. 나의 성장 과정. 내 친구 민지를 우리 집에 초대했어요. 민지가 내 사진을 보며 물었죠. 여기는 누구야? 나야. 아가 때 사진이야. 나는 민지에게 사진에 대해 이야기해 주었어요. 이건 내가 처음 걸었을 때, 우리가 입학했을 때 같이 찍은 사진도 있어. 친구들과 사진 보며 이야기를 나누고 있네요.
이건 너네 엄마 아빠 결혼 사진이야. 응, 우리 엄마 아빠 예쁘고 멋있지? 나는 이 다음에 크면 준우랑 결혼을 하고 싶어. 히히. 우리 어른이 돼서 친한 친구 하자. 할머니 맛있는 간식 가져다 할머니가 맛있는 간식을 가져다 주셨어요. 우린 간식을 먹으며 얼음이 되었을 때 모습을 상상하고 이야기를 나눴어요.
그랬구나. 이야기 4. 나의 친척. 오늘은 할아버지의 생신이어서 친척들이 왔어요. 고모, 고모부, 사촌 오빠와 사촌 동생도 왔지요.
나는 부엌에서 엄마를 도왔어요. 나는 튀김 10개를 접시에 나누어 담았어요. 한쪽엔 5개, 또 한쪽엔 5개. 나는 샌드위치 10개를 접시에 나누어 담았어요. 한쪽엔 3개, 또 한쪽엔 7개.
10은 5와 5, 3과 7로 가를 수 있구나. 풍선을 벽에 붙여 장식했어요. 빨강, 파랑, 노랑, 초록. 빨강, 파랑, 노랑, 초록. 빨강, 파랑, 노랑, 초록. 규칙적으로 풍선을 불었어요. 할아버지, 생신 축하드려요. 가족이 많아지니 시끌벅적해요. 그래서 더 즐겁고 행복했답니다.
끝!